사기 탄핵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기획 탄핵 사기 탄핵 탄핵 무효!
기획 탄핵 사기 탄핵 탄핵 무효!
기획 탄핵 사기 탄핵 탄핵 무효!
기획 탄핵 사기 탄핵 탄핵 무효!
네, 지금 모실 연사분은요, 혹시 막대먹은 영애씨라는 프로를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제가 참 좋아했던 배우분인데 소사소사 맙소사 이분을 제가 실제로 보게 될 줄이야. 자, 우리 조덕제 TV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배우 조덕제입니다. 요즘에는 애국 배우 조덕제라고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북하고 굉장히 열심히 쳐주시는데 제가 박자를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배우인데요. 이 추운 날씨에 저는 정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배우입니다. 그런데 이 좌파, 빨갱이, 종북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억울함을 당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것을 안타까워해서 이렇게 나섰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도 다 나선 것입니다. 저도 배우로서, 배우이기 이전에 한 시민으로서 무너져가는 이 나라를 더 이상 지켜볼 수 없기 때문에 나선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당면한
정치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만
홍문종 대표님, 또 변희재 대표님, 그 외에 많은 정치계에 몸을 담으신 분들, 정말 우리 국민들이 각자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자기의 맡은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나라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제발 좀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나가면 내부의 갈등이 있을
예, 내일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생신이라고 합니다.
대통령님을 모신다고 하면서도 대통령님의 명은 자기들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내팽개쳐버리는 이작자들이 또 장사를 하려고 이 대통령님을 모시고 장사를 하려고 또 몰려다닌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데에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탄핵 무효, 무죄 석방, 즉각 석방만 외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탄핵 무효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크게 한번 외쳐주십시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무죄 석방!
무죄 석방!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예, 더 강하게, 더 힘차게 외쳐주셔야 됩니다. 이 문재인이가 정말 제가 살다 살다 이렇게 뻔뻔스럽고 이렇게 악랄하고 이렇게 형편없이 저급한 인간을 처음 봤습니다. 지금 우한 폐렴이 닥치니까 그거 어떻게 좀 감춰보려고 과하게 과하게 안심하라 그러더니 자기는 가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악수도 생략하는 이런 놈입니다, 이 문재인이가. 북한은 평화를 원한다고 하면서 자기는 탄저균 다 청와대에 비축해놓고, 미사일 다 비축해놓은 게 바로 문재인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는 말로 안 통해요, 여러분. 절대 말이 안 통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 즉각 석방을 더 눈알을 부라리고 들어주지 않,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이 문재인 일당들이 완전히 처단될 것이라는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눈을 부릅뜨고 외쳐야 된다 이겁니다. 말로 통하는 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 마지막 소원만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많은 연사분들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으니까. 이 문재인이가 곧 끌려 내려올 겁니다. 끌려 내려오면은요, 제가 이 작자를 그 지처하고 가족하고 전부 다 비행기에 실어가지고요, 세계 일주 여행을 보내주려고 합니다. 예, 세계 일주 여행, 여행 좋아하잖아요, 저 뒤에서. 예, 그래서 세계 여행 일주를 하는데, 여행을 하는데 단 짐칸에서 합니다. 짐칸 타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내리느냐? 대통령님께서 계셨던 1030일을 넘은 그곳에 곱하기 10 해가지고 그때까지 계속 비행기에 태우고 다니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중에 이 문재인이가 좋아하는 A4지에다가 똘똘 말아가지고 저 좋아하는 김정은이한테 보내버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 네, 좋습니다.
자, 우리의 외침이 문재인이한테 그냥 오금을 저리도록 벌벌 떨도록 크게 눈을 부릅뜨고 외쳐주십시오, 여러분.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즉각 석방!
즉각 석방!
무죄 석방!
무죄 석방!
예, 더 크게 외쳐주십시오. 감사합니다.